이번엔 안 놓친다. 이번엔 안 놓친다. 이번엔 안 놓친다. 이번엔 안 놓친다, 임마. 내가 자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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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또 나간다, 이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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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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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이 새끼 어디 걸렸나? 옆부담 걸렸나?
아, 이거 제대로 넘기니?
어?
옆구리.
어.
점농이다. 이거 뭐 이게 십육.
뭐, 뭘 뱉어놨어? 야, 얘 그렇던 거 그런.
형님 거예요?
아니야, 아니야. 딴 놈한테 걸렸던가 또 먹었나 보다. Oh yeah. Good.
사진기.
어?
사진기 안 찍어?
어? 아야. 아이씨, 나는 못 나오잖아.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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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, 빨리.
해야 돼?
아이씨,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야, 저 아저씨 지금 왜 수준으로 던지고?
이거 여기다 꽂아도 되죠?
아, 아무데나 꽂아도 돼.
걸칠라나?
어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걸칠라나?
자, 또, 그냥 뽑아, 뽑아, 뽑아. 어? 왜? 아, 낚시 걸릴까봐? 손이 안 걸리다니까. 그러니까 원래 던질 필요도 없고.
흥분하지 말고 천천히. 흥분하지 마.
아, 친구 큰 놈 그거 잡아야 되는데. 그래도 그냥 툭 하고 넘었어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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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겁나게 쪼아놨네, 씨. <laughs> 겁나게 쪼았어. 탁탁탁탁탁 치더라. 낚싯대가 이게 텐션이 없으니까, 텐션도 없는 데다가 겁나게 쪼아놓으니까. 어, 탁탁탁탁 그래 손에. 어우 씨, 터질까봐 씨. 야, 아이. 저 앞에 물속에 아까 나왔던 데 잠겼지? 이제 너무 많이 던지면 거기 걸리는 거야. 어? 그거 생각하고 해야 돼. 저 바짝 붙이면 안 돼, 이제. 저 지금 찰랑찰랑 하잖아. 머리 꼭대기. 어. 조금만 더 더 안으로 들어가면은. 가끔은 이, 이쪽에서도 나오던데. 아, 아, 사람 애가 이게. 어?
한 마리 빼면은 그래도 한 마리 가져가야 돼요.
어. 아, 이제 두 마리 잡아놨으니까 이제.